제 이름은 주용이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 수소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 여러분, 우리 모국인 대한민국에서 세계에서 제일 우수한 차를 하나 만들었다 하면은 얼마나 반갑고 기쁜 일입니까? 그것이 바로 수소차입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수소차라는 것은 그 전기차와 비슷한 성격의 차인데 조금 다른 것은 그 에너지를 배터리에 충전시켜 가지고 단순히 그거를 다시 써서 나가는 전기 모터의 구동으로 가는 것이 아니고, 이 세상 공기 중에 제일 많은 가벼운 원소인 수소를 압축시켜서 에너지를 얻음으로써 stack이라는 시스템을 통해서 말하자면 이 축전에서 나오는 전기 구동과 같이 전기 모터를 돌려서 달릴 수 있는 차입니다. 제가 과거에 달라스 텍사스에서 한 37, 8년간을 살았는데, 그때 그 뉴욕에 본사를 둔 Electric Motor Corporation, 즉 전기 모터 company에서 데이비드 테일러라는 사장이 저한테 제의를 해서 제가 Asian 담당 부사장을 맡아가지고 전기 자동차 회사를 개발하는 데 참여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관심을 좀 갖고 있다 보니 제가 테슬라가 나오자마자 바로 신청을 해서 5,000불을 deposit하고 한 8개월을 기다렸다가 처음 모델 S라는 차를 사서 지금 3년 반째 쓰고 있습니다. 근데 정말 상쾌하고 공기도 좋고 차 안의 공기가 병원 수준이다. 병원의 그 atmosphere, 즉 좋은 공기를 버금가는 그런 수준으로 필터링이 잘 되어 있고, 또 이 파워가 얼마나 좋은지 0에서 60마일까지 올라가는데 한 4, 5초 내에 올라갈 수 있는 아주 스피드가 정말 대단한 그런 아주 좋은 차입니다. 그래서 역시 비싸기도 좀 합니다. 그러나 대개 정부에서 밀어주고 해서 대략 10,000여 불의 그 리베이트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대략 한 S 클래스의 경우에 7, 8만 불 정도 실제로 들어간다고 보면 될 거고, 그 다음에 가스 fee에 비해서 너무 많은 절약이 되는 한 5분의 1 수준밖에 안 되는 전기값이기 때문에 또 오래 탈수록 또 그만한 또 절약이 됩니다.
그런데 오늘 이 전기차를 제가 오래 타본 경험에서 하나의 큰 불만은 제 S 클래스의 S 모델의 능력을 본다면은 대략 250마일을 달릴 수 있고, 한 번 완충에 250마일을 달릴 수 있고, 한 번 충전하는데 과거에 1시간 반까지 걸렸습니다. 요즘 슈퍼차저라는 게 생겨서 아주 고압으로 충전을 빠른 속도로 하기 때문에 대략 한 40여 분 내지 1시간이면 끝납니다. 그래서 차의 그 경쾌함 또 상쾌함, 모든 편리성 이런 것 때문에 한 3, 4년은 즐겁게 탔는데 지금은 30분이 걸린데도 정말 지겹습니다. 그 충전한다는 것이. 물론 집에서 할 수 있지 않느냐 하는데, 집에도 물론 고압 220볼트를 장치해서 만들어 놨는데 역시 그 열이 과열이 되고 또 그러니까 과열이 된다는 말은 화재 위험성이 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garage에다가 함부로 차저기에는 사람이 없을 땐 불안감이 좀 있고, 또 집에서 충전하는 건 240볼트라 하더라도 벌써 6시간 이상이 걸리고 또 여러 가지로 번거로운 점이 참 많습니다. 또 과부하가 걸려서 다른 서킷 브레이커가 꺼진다든지, 그래서 차라리 슈퍼차저에 가가지고 뭐 1시간 동안 식사를 한다든지 운동을 한다든지 하는 식으로 여태까지는 그럭저럭 즐기면서 써왔는데, 이게 역시 오래 쓰다 보니까 이게 LA만 한번 갔다 오더라도 이게 한번 충전 완충으로 갔다 오는 건 문제 없지만 또 다시 쓸 거를 생각해서 또 충전을 해야 되니 하루에 두어 번 충전을 해서 두어 시간씩 뺏긴다는 거는 정말 시간 낭비고, 이게 앞으로는 전기차로는 되질 않겠다 하는 판단이 분명히 오기 때문에 이런 경험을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특히 모국에 있는 분들은 요즘 전기차가 대세가 돼서 전기차들을 많이 쓰시는데, 단거리 쓰시는 분, 즉 시내에서 출퇴근을 한다든지 부인네들이 시장을 가고 가까운 병원이나 학교를 간다든지 이럴 때는 아마 충분히 좋습니다. 전기차 이상 가는 게 없을 겁니다. 그러나 좀 장거리를 가족끼리 여행을 가서 부산을 간다든지, 또 우리 미국처럼 넓은 땅덩어리에서 우리 동포들이 여행을 하는 데는 전기차 가지고는 되질 않습니다. 앞으로는 수소차가 대세입니다. 수소차는 3시간 충전 달릴 수 있는 거리가 대략 400마일 이상이고, 앞으로는 한 700, 800마일 정도로 발전성이 많고 충전은 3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편리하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모든 세계적으로의 추세가 커다란 차량, 즉 유럽에서는 벌써 기차에 많이 수소 트레인을 쓰고 있고, 그 다음에 중국이 또 무시 못할 나라입니다. 수소에 대해서 투자를 대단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로 하는 거니 지금 세계적으로 가장 커다란 그 수소 전지 이 액체 수소, 그러니까 fuel cell 액체 수소를 만드는 공장 발라드를 18년도 작년 11월 말경인가 그때 벌써 거의 주식을 대부분 사들였습니다. 그래가지고 대주주로 나와가지고 벌써 수소 자원을 확보하고 있다 그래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수소에 대해서 신경 쓰고 열심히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거보다도 더 또 크게 투자를 하고 아주 그 수소 에너지 사회를 이루려고 노력하는 나라는 또 일본입니다. 그 두 나라가 우리가 제일 자랑하는 수소차는 조금 늦게 만들었지만은 우리 대한민국은 우리 로스앤젤레스 경우, 캘리포니아의 경우에 이제 3월 1일부터 수소차를 판매 시작을 하고 있는 판인데, 그 사람들은 이미 1년 반, 2년 전부터 팔기 시작해서 이미 3, 4천 대를 팔아가지고, 즉 미라이라는 차, 도요타에서 만든 차인데, 도요타와 혼다에서 차량이 이 수소차가 이미 시중에 팔려 있어가지고 3, 4천 대의 일본 차들이, 수소차들이 이 캘리포니아의 도로를 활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인프라, 즉 그 차징 스테이션도 다운타운 쪽에 좀 밀집되어 있긴 하지만은 캘리포니아에서는 불편을 느끼지 않을 정도로 충분히 많이 있습니다. 요번에 제가 그 일부러 현대차에 가서 한번 물어봤더니 제가 가까운 즉 10마일 내에 벌써 충전소가 세 군데나 있습니다. 그러니 뭐 인프라에 대해서는 걱정 안 하고 우리 미국에서는 얼마든지 수소차를 즐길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한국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문 대통령께서 지난 12월에 정말 현대차의 모델, 뭐라 그래요, 그죠? 모델이 판매 모델이 될 정도로 선전도 하고 해서 상당히 주력 사업으로 현대를 밀어서 지금 세계 수출에도 영향을 주리라고 생각해서 큰 기대를 했는데, 오늘 현재 지금 현대에서는 겨우 시작 단계에 있는데 터스틴 현대 딜러에 갔더니 아직 모델도 나와 있질 않고 브로셔만 겨우 놓여 있는데 그것도 내가 좀 선전을 해줄 테니 좀 많이 달라 했더니 겨우 5장 주더라고요. 그렇게 바꿀 정도로 선전이 전혀 안 되고 있고, 그 다음에 그럼 지금 산 사람이 있느냐고 물었더니 렌트카 하는 사람의 waiting list가 19명이 있다. 그러나 이달 말쯤에나, 그러니까 5월 말쯤에나 처음 차가 들어올 것 같으니까 그때쯤은 아마 렌트를 할 수 있을 거다. 당신도 원한다면은 2,000불을 deposit하고 waiting list에 이름을 올려주면은 바로 연락을 주겠다 하는 게 다였습니다. 한국 직원도 하나 없고 수소차에 대해서 잘 모르고, 그러면 수소차를 사는 경우에 한국에서는 상당한 지원을 거의 반의 가격을 지원받을 수 있다고 들었는데 그럼 미국은 어떤가 하고 물었더니 7,500불 federal government에서 tax credit으로 받는 거가 있고 캘리포니아에서 수소차는 5,000불까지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물론 개인의 재력이니 어떤 조건에 따라서 조금 덜 받을 수도 있고 더 받을 수도 있다는 그런 얘기를 하면서 자세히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 정도로 이 세계에서 제일 좋은 차를 만들어 놓고 왜 이런 식으로 게으르게 장사들을 하는지 난 현대에 대해서 좀 이해가 안 갑니다. 그러나 어쨌든 현대는 한 20여 년간의 시간과 또 많은 그 뭡니까, development research 비용을 투자해서 그래도 세계 제일 먼저 상용화 시켰던 데 대해서 크게 칭찬받아야 될 만하고 정말 공훈이라고 생각하는데, 우리 이 나라의 그 법률이 말이죠. 수소차에 대한 것도 이게 규제가 까다로워요. 모든 건 이 우리 한국의 법률 규제가 까다로워 가지고 대한민국에 투자할래도 규제가 까다로워서 못한다는 비즈니스맨들을 내가 많이 봤었는데, 부동산 하나만 하더라도 외국인이 부동산을 하나 살려면은요, 뭐가 있는 거니? Apostille. 그게 뭐 불어인지 영어인지 저 미국에 50년 가까이 살지만은 apostille라는 말을 처음 들었습니다. Apostille를 오라고 그래가지고 그거를 한국에서 떼어오라고 그러더라고요. 외국인은. 은행에 가서 떼려고 그러니까 은행의 지점장도 몰라요. 그게 뭐냐고. 나는 은행에 저 지점장을 몇십 년 했는데 그런 거를 은행에서 해달라는 걸 처음 들었는데 그게 뭐냐고 그러더니, 아, 저 미스터 주는 우리 친한 손님인데 잠깐 기다리면 알아봐서 해주겠다고 그러더니 알아보더니 하는 말이, 아, 이건 우리 은행에선 못하는 거고 정부기관에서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LA로 가서 해야지 이쪽 오렌지 카운티에도 없습니다. 해서 그거 하나 떼로 또 LA까지 1시간, 2시간을 가서 했어야 되고, 부동산 하나 transaction 시키는데도 그렇게 까다롭게 만들어 놓은 게 우리 대한민국 법입니다. 그게 규제입니다.
수소차는요, 그 정도가 아닙니다. 무슨 말인 거니? 수소라는 것이 가장 안전한 에너지라고 봐도 됩니다. 특히 차량에서는 수소차의 수소 탱크가 그게 아주 특수한 그 카본 뭡니까? 그 뭐 전문적인 건 우리 알 필요 없으니까 말씀 안 드리겠는데, 700바, 그러니까 수압이 5000m의 수심에서도 견딜 수 있는 그 가장 큰 압력 700바라는 압력을 써서 그 에너지를 가동시키기 때문에 그 탱크는 무지무지하게 튼튼합니다. 일부러 두들겨 패도 깨지지 않고 총으로 쏴도 터뜨리기 힘든 그런 안전성을 다 고려해서 만든 것인데, 그 만든 기술이 우리 대한민국의 중소기업체들이 그걸 다 세계 제일의 면허를 갖고 있고 제일 잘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 같은 데서도 우리나라 걸 써야 될 판입니다. 그리고 유럽에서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법의 규제가 얼마나 웃기는 거뇨. 그 고압 그 충전소를 미국이나 일본이나 전부 그냥 아무데나 그 충전소에 가면은 드라이버가 나가서 충전시켜 가지고 바로 떠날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대한민국만 세계에서 유일하게 고압 충전 면허가 있는 사람이 상주에서 그 사람들이 넣어줘야 된다는 겁니다. 이런 넌센스가 어디 있습니까? <laughs> 정말 하도 어이가 없어서 말이 안 나오는데, 그거를 대통령께서 특별 시행령으로 해서 뭐 1월 중순부터인가는 일단 쓸 수 있게는 했다고 풀어놨는데, 그거 국회에서 왜 그냥 법을 규제를 바꿔야지 왜 너무 바빠서 그러는 겁니까? 아, 엊그저께도 참 국회의원들 되게 바쁘시더라고요. 무슨 뭐 패스트 트랙인지 뭔지 그것 때문에 뭐 그거 국회입니까? 구판입니까? 아, 나 그때 보니까 아주 완전히 그 격투기장 것도 그러면요. 아주 그래서 난 그 국회의원들이 아, 저렇게 바쁘다 보니까 참 규제 같은 거 풀 만한 민생 케어 시간은 없겠구나 해서 참 이거 참 코미디 같기도 하고 이거 참 한심해서 이거 통탄할 일입니다, 사실. 근데 이 대한민국 국회가 왜 그렇게 그 지경이 되는지, 국회의원이 뭐 300명도 부족해서 의원이 또 뭐 늘리는 것도 좋겠다. 일본은 뭐 더 국회의원 수가 많다고 뭐 이런 말을 하면서 늘리면서 좋겠다 했다는데, 이게 도대체 난 이해가 안 가는 소리입니다. 우리 국민들의 정서는 제가 한국 가서 친구들 말을 들어봐도 국회를 웬만하면은 그냥 감옥으로 만들면은 거기서 쓸만한 국회의원들 한 10분의 1이나 구할 수 있을까 하면서 농담하고 코미디로 웃은 적이 있었는데 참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국회 뒷마당인지 앞마당에다가 수소 충전소를 만든다는 아이디어를 누가 기가 막히게 냈던데 그것도 지금 하세월 언제 될지 모른다고 합니다. 이거 제가 조금 얘기가 빗나갔는데 이게 외국에 오래 살다 보면요, 저희 다들 애국자가 됩니다. 모국에 대한 이 수구추심이 있어가지고 모국에 대해서 애정이 각별해지기 때문에 염려가 돼서 하는 말씀이니까, 충정해서 하는 말씀이니까 이해해 주시고 너무 비꼰다고 뭐 욕하지 말아주세요. 이게 뭐 다 뭐 코미디로 생각하시면 되지 않습니까? 제가 이거 무슨 월급 받고 방송하는 것도 아니고 제 멋대로 하는 거니까 저도 하고 싶은 소리 하고 듣는 분들도 웃어 넘기면 되는 거고, 저는 정치하고는 아무 관계없는 사람입니다. 전 76세로 이제 늙어가는 마당에 모국이 잘 되는 걸 바라고, 또 제가 좀 이게 쓰다 보니까 차에 대해서 요새 수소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수소의 전문가들도 제대로 말하는 거를 듣고 보면은 역시 지식은 많고 학식은 많은데 한데 묶은 structure는 다른 좀 엇나간 판단을 하고들 있더라고요. 수소차는요, 수소 에너지의 극히 일부에 불과합니다. 수소 에너지는 앞으로 원자력은 너무 코스트가 높고 또 사고가 났을 때는 큰 그 부담을 주기 때문에 공해를 유발하고 정말 인명을 손상시킬 수 있는 커다란 해악을 끼치기 때문에 앞으로 이 인류의 정말 장래를 구할 에너지원은 수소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단지 지금 현재로서의 그 생산 코스트가 높다는 것 때문에 여러분께서 주저하고 또 반론을 제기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러는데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그걸 간접 비용까지 다 계산해 보세요. 예를 들어서 요번에 산불이 났죠, 강릉에. 그거 전봇대에서 났대죠. 저 변압기에서 났대죠. 다 그런 거 필요 없는 게 수소 에너지입니다. 무슨 말인 거니? 수소는 수소 탱크에 저장만 되면은 그거는 전선도 필요 없고, 물론 가까운 데는 가까운 통로가 필요하겠죠, 전기를. 그러나 무슨 전기를 멀리 보내기 위해서 고압 트랜스가 필요하다든지 무슨 그 고압선 그 전봇대도 거대한 전봇대가 쭉 하늘을 따라서 가 있는 거, 그 밑에 암 걸린다고 집도 못 짓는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뭐 그 정도가 아닙니다. 여러 가지 그 무인도에도 갖다 놔도 쓸 수 있는 에너지 자원이고, 또 일반 가정에서도 쓸 수 있는 자원이고 지금 cost가 높다고 하는데 사실은 지금 뭐 solar 에너지, 뭐 바람으로 일으키는 전기, 또 뭐 바다의 무슨 조류를 이용한 전기 발전 그런 거 모든 거 그 시도 때도 없이 많이 만들어 나왔다가 해가 지면은 solar는 전혀 발전을 못 하는 거니까 이게 들쭉날쭉 해가지고 에너지가 필요 없을 때 많이 생산되는 그런 단점을 안고 있는데 그 필요 없을 때 나오는 에너지를 수소로 저장할 수 있다면 이거는 정말 zero cost 에너지가 됩니다. 정말 싼 겁니다. 그래서 모든 간접 이익까지, 간접 비용까지 계산한다면은 이게 좀 큰 에너지가 필요한 큰 물건에는 정말 수소 같은 에너지가 없습니다. 쉽게 말해서 미국의 전부 로켓 발사하죠. 소련에서도 하죠. 그 에너지 전부 수소입니다. 네, 그리고 큰 해군 함정에서도 수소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도리어 싼 겁니다, 그것이. 그리고 힘이 좋고 또 그래서 여러 가지 앞으로 인류의 장래를 공해로부터 해방시킬 수 있는 유일한 에너지라고 봐도 될 겁니다. 물론 앞으로 우리의 인류 그 문명이 어느 쪽으로 어떻게 또 5차 혁명쯤, 산업혁명 시대쯤 도래할 때는 또 발전할 수가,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뭐라고 말할 수 없겠지만은 일단 그런 장점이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오늘 제가 말이 좀 장황해졌습니다. 그래서 일단 마치고 다음은 좀 나눠서 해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혹시 제 얘기에 대해서 공감을 하신다든지 그래도 이놈이 코미디 하는 놈보다 나아서 좀 유익한 말을 해주는구나 하는 그런 인상을 받으셨다면 여기 subscribe 눌러주세요. 제가 이제 앞으로 그게 혹시 호응이 좋으면은 제가 앞으로 계속해서 여러분의 흥미거리를 많이 제공해 드릴까 하는 생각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like, 뭐 좋아요 그랬는데도 단추를 눌러주시면은 제가 용기를 얻어서 한번 앞으로 이런 방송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2시간 배워가지고 지금 이런 글을 지금 두 번째 한번 올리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제가 경험이 없어서 오늘은 말을 장황하고 길게 했는데 이거를 조금 조금 나눠가지고 조금 더 자세히 또 자료도 더 자세히 또 여러분한테 이해시킬 수 있고 또 도움이 될 수 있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말이 길어서 죄송합니다. 건강하십시오.